네, 일본섭입니다. 시티덩크. 예전에 새로 받은 농구공이 있어가지고 그 농구공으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보라색 농구공 하나 보이죠? 영구로 받은 거거든요. 자, 선택됐네요.
どこか痛むのですか？
자, 지금 대기실에서 보면 공이 잘 안 보이죠?
お 姉さんが見て差し上 げまし ょう。
자, 한번 이 공으로 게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인게임에서도 잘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제가 저 연습 모드로 한번 해봤는데 공이 잘 안 보여서 한 번도 쓰질 않았었거든요. 한번 인게임에서 직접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 발밑에 있죠. 아, 네, 공이 과연 인게임에서 어떻게 보일지.
まもなく試合開始。
네, 점볼 백보드에 살짝 보입니다. 저희 팀, 가드가 없네요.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ナイスパス。
상대팀 투컴포 포가 팀이네요.
神パスだ。いいパスだ。
첫 슛을 3점 슛으로 네, 튀었습니다.
リバウンド。
리바운드 잡았고요.
いいパスだ。
자, 지금은
行くぞ。
공이 어디 갔죠? 방금까지 공이 있었는데, 자, 지금 갑자기 공이 사라졌습니다. 공이 안 보입니다. 버그인가요?
よっしゃ。
와, 불꽃 포물선도 안 보이네요. 바로 불꽃슛 허용하면서 2대3. 아, 지금 공이 안 보여서 이게 게임이 공의 그림자는 보이네요.
行くぞ。
공의 그림자를 보면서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의 그림자는 보입니다. 자, 그림자 보이죠?
いいパスだ。
아니, 쑥.
2ポイント。
와, 네, 수비하기 까다로운데요.
ごめんなさい。
자, 쑥을 제가 반응도 못했죠.
ナ イスパス。いいパスだ。守りに徹 しろ。
아, 스틸.
ナイスパス。ブロック。つ いてこれるか。
오, 블락. 네, 저희 팀 미들슛 블락했습니다.
いいパスだ。
조심해야 되죠.
どけ。
오, 나이스 기덩. 6대5. 지금 솔랭이기 때문에 뭐 어차피 제 화면에서만 공이 안 보이지 다른 분들 화면에서는 공이 정상적으로 보일 테니까 저만 지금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죠.
飛ぶぞ。鉄壁の防御だ。
어우, 블락했습니다. 네, 공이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블락을 해냈습니다.
いい パスだ。どけ。
아, 더블 클러치.
ごめんなさい。
공이 얼마나 튕기는지도 모르겠네요.
ごめんなさい。
6대7. 1점 차 뒤지고 있습니다.
神パスだ。神パスだ。
아, 부채꼴 밟혔네요.
シュート。
들어갔습니다.
ナイスワン
이제 부채꼴을 안 밟히는 데까지 가서 미들슛을 했었어야 하는데 제가 약방 슛을 했죠, 결국에는. 근데 그게 운이 좋게도 미들슛이 들어갔습니다.
カーン。
아, 더블 클러치 허용하면서 8대9.
ごめんなさい。
공이 안 보이다 보니까 수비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네요.
いいパス だ。
자, 제가 공을 잡고 있죠. 제 머리 위에 노란색 공이 표시가 됩니다. 아, 제 거리를 잘못 잡았네요.
神 パスだ。ナイスパス。
이거 안 들어가겠죠?
守りに徹し ろ。
아, 공이 안 보이다 보니까 안 들어가더라도 한번 던졌습니다.
神パスだ。
그래야 다음 기회가 저에게 올 거라고 보고.
ジャンプシュート。
아, 8대 11, 3점 차. 뒤집을 수 있을지. 자, 저는 아무래도 공이 안 보이니까 좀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飛ぶぞ。
들어가나요? 아, 들어갔습니다. 더블 클러치 성공하면서 10대 11, 1점 차.
ナイスドカーン。
어우, 블락.
ついてこれるか。 いいパスだ。
야, 공은 보이지 않지만 손동작을 살짝 봤습니다, 제가.
神 パスだ。神パスだ。
자, 덩크 타이밍에 제가 블락을 떴는데 운이 좋게 블락을 성공하면서 시간 공격, 어우, 기덩 역전했습니다.
時間がない。ナイスパス。ドカーン。
공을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경기는 비등하게 가고 있습니다. 12대 11. 야, 이 농구공은 <laughs> 다시 쓰면 안 되겠습니다.
ナイスパス。どけ。鉄壁の防御だ。
오, 블락. 더블 클러치 블락하면서
神パスだ。いいパスだ。
자, 이번 수비 성공하면
飛ぶぞ。鉄壁の防御だ。
블락 성공. 야, 12대 11. 자, 이번 공격 성공하면 저희가 굉장히 유리해지겠죠. 자, 안전하게 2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いいパスだ。いいパスだ。
오, 스크린.
ジャンプシュート。
아, 들어갔습니다. 아까 노막 찬스를 그래도 미들슛 한번 던져놓으니까 이런 때 찬스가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ナイスパス。
자, 3점슛만 막으면 오, 리바운드 성공했습니다.
リバ ウンドゲット。ナイスパス。
자, 이렇게 되면 저희 팀이 승리했죠.
神 パスだ。
들어가겠죠?
ボールをキープ。
아, 튀었었네요.
時間がない。
아, 자, 슛을 때리면 안 되는 타이밍이었나 봅니다.
いいパスだ。俺 のな。ガードガード。神パスだ。
약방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공이 안 보이지만 14대 11로 운이 좋게 승리했습니다.